이게 좀 멋있게 나와.
자, 지금 커트를 이제 두 가지를 했어요. 얘 좀 치워주세요. 커트를 지금 오늘 지금 두 가지를 했거든요. 뭐 했어요? 옆에 사이드. 자, 옆에 사이드, 버티컬로 들어간 상태에서 diagonal로 들어가는 거 하나 있었고요. 그리고 horizontal 들어가서 버티컬로 들어가는 거 하나 있었어요. 두 가지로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또 뭐예요? 사이드, 버티컬 들어가고 diagonal 들어간 거 있고요. 처음부터 diagonal 들어간 거 있고요. 자, diagonal 들어간 거는 얘가 diagonal 들어간 거예요. 전체적으로 diagonal 들어갔어요. 얘는 전체적으로 diagonal 들어갔고요. 얘는 버티컬 들어간 상태에서 diagonal 들어갔어요. 어떤 게 더 뚱뚱해요? 얘가 훨씬 더 뚱뚱하죠? 확실히 다르죠? diagonal 자르는 게 확실히 뚱뚱하다라는 느낌이 확실히 들죠? 얘는 또 뭐예요? 지금 딱 봤을 때 여성스럽다. 어떤 게 더 여성스러워요? 얘가 더 여성스러워요? 얘가 드라이를 잘했나 보지. 얘가 더 여성스러워야 돼요. 왜냐면 머리가 뚱뚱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얘가 훨씬 더, 얘는 공을 많이 들였고, 얘는 지금 급하게 했어요. 지금 시간이 없어서 빨리 뽑아내느라고. 그래서 가르마는 지금 이쪽으로 했고요. 얘는 가르마가 이쪽으로 했어요. 지금 이렇게 가르마 해놓으니까 어때요? 금방. 얘가 또 훨씬 더 여성스러워 보였어요. 맞나?
요거 중년. 저기 소년.
얘는 지금 볼륨을 너무 많이 살려놔서 그래요.
어떤 게 중년이에요?
자, 요 상태에서 지금 볼륨감을 지금 요 상태에서 버티컬을 잡은 상태에서 diagonal. 얘는 뭐예요?
얘는 diagonal만 진행을 했어요. 그쵸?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내가, 아닌데 얘가 저기 같은데?
계속 다 해서.
얘가 diagonal이고 얘가 버티컬 같은데 얘가 훨씬 더 가벼운 거 보니까 얘가 지금 가벼워서 내가 볼 때는 얘가 더 diagonal 같은데? 짧아. 길어. 아니야, 얘가 diagonal이다. 얘가 길어. 얘가 diagonal이다. 얘가 전체 diagonal, 얘는 vertical diagonal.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러니까 볼륨감이 옆에 있는 부분이 볼륨을 살고 있느냐 안 살고 있느냐에 따라서 엄청나게 차이가 커요. 그리고 얘는 위에 머리가 길고요. 얘는 위에 머리가 짧아요. 얘는요, 위에 머리 층 안 냈어요. 다 계속 diagonal로 지나갔어요. 얘는요, 얘는 계속 위에 머리 층 냈어요. 그래서 위에 머리가 훨씬 더 부드러워 보이는 거예요. 얘는 층을 안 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빠지는 머리고요. 그러니까 얘는 지금 드라이가 지금 얘는 정성 들여 들어간 거고 얘는 좀 덜 들어간 거고요. 근데 자, 이 숏컷의 차이는 커트를 전체적으로 다 해서 층을 내느냐 안 내느냐 차이도 있지만은요. 얘네들의 특징은 뭐냐면 깔끔함이에요. 우리는 고객님들은 뭐 보고 판단하는 줄 아세요? 위에 머리 안 봅니다. 위에 머리 못 봅니다. 층을 냈는지 안 냈는지 관심 없어요. 뭐 보고 판단해요? 얘 보고 판단해요. 얘. 옆에. 아니요. 1차 가이드선. 자, 이거 깨끗하게 자르셔야 돼요. 아주 깔끔하게. 최대한 깔끔하게. 해서 죽일 수 있을 때까지 다 죽여서 커트 진행해 주셔야 돼요. 자, 이런 라인. 뭐요? 손가락 안 대고요. 프렌치 컷을 해서 해보시고, 커트선이 좀 이상하네? 그럼 다시 크로스 체크. 뭐가 뚱뚱하게 문제가 생긴 게 있어. 그럼 다시 뭐예요? 크로스 체크. 그래서 무게감을 또 다시 한번 잡아줘요. 이렇게. 잡아주고 또 다시 여기 무게감이 생긴 게 있네? 근데 지금 자르는 게 많이 잘라요? 안 잘라요? 아니, 안 자르죠? 무게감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가이드라인. 얘네들은 층을 많이 안 냈기 때문에 얘가 뻗치질 않아요. 근데 층을 너무 많이 하면 얘는 뒤집어져요. 이렇게. 여기가 자꾸 이렇게 떠요. 귀가 이렇게 있어서 귀 선에 이렇게 머리카락이 있기 때문에 얘가 자꾸 뒤집어져요. 그래서 얘 뒤집어지지 않게끔 하려면 뭐예요? Graduation에서 graduation. Vertical 하시면 절대 안 돼요. 무조건 elevation에서 대각으로 해서 낮은 각도로 계속 커트를 진행해 주셔야죠. 그래야지 머리가 뻗치지 않아요. 응? 낮은 각도로.
완만한 elevation.
완만한 low graduation으로 진행해서 커트를 진행하시면 되고요. 자, 이런 부분도 어때요? 너무 무겁다. 그러면 요 상태에서 뺀 상태에서요. 요 상태에서 뺀 상태에서 뭐예요? 후대각 elevation.
후대각 elevation. 자, 하니까 가벼워 안 가벼워요? 가볍죠? 여기도 한번 볼까요? 여기 좀 무겁죠? 우리 맨날 이거 뭐라고요, 우리? 응? 우리 뭐라고요, 얘네들? 위험지요. 지금 앞으로 지금 계속 후대각 자르고 있어요, 안 자르고 있어요? elevation으로. 자르고 있죠? 자, 아까보다 어때요? 가벼워졌죠? 훨씬 더 가벼워졌죠? 이렇게 모양 잡아서 라인 이렇게 삐져나와 있는 부분 잘라서 가이드라인 항상 제일 중요한 부분이 지금 이 작업이에요. 이 작업을 여자들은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짧은 머리는. 남자도 커트도. 이거를 엄청나게 꼼꼼하게 잡아주셔야 돼요. 얘도 똑같아요. 이런 부분. 문제 발생이 됐잖아요. 너무 지저분해 보이잖아요. 그 대신에 자, 이 커트와 이 커트를 잘 보세요. 얘가 훨씬 더 안정감이 있어요. 맞아요, 안 맞아요? 얘가 훨씬 더 안정감이 있어요. 왜? 얘는 elevation에서 무게감 형성을 해줬고 얘는 가볍게 많이 만들었거든요. 커트선이 확실히 달라요. 응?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 가지의 커트선이 있다는 거를 명심하고 그거에 맞춰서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 자, 이러다. 얘는 왜 미손이냐면 앞머리가 너무 모양이 생머리라서 그래. 곱슬인 것과 생머리 차이. 펌을 한 머리와 펌을 하지 않은 머리. 그 차이 때문에 그래요. 자, 얘도 지금 이 부분이 무거워요, 안 무거워요? 무겁죠? 여기 이 부분 참 무거워 보이잖아요. 그쵸? 잘 보세요. 아유, 정준호 선생님 키 커서 좋겠다. 저 뒤에서 다 보이네. 응? 제일 부러워. 자, 왜 이래. 그런 거 싫어해. 자, 어때요? 훨씬 더 가볍고 부드럽죠? 얘도 라운드 만들어주는 거예요. 제가 항상 눈에 얘기하는 게 뭐였어요? 사각은 무거워요. 사각의 낮은 각은 무겁기 때문에 라운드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항상 이런 부분 우리는 수술 치려고 들어가지만 수술 치지 마세요. 수술 치려고 들어가지 마시고요. 이렇게 무겁다 싶으시면 다시 이렇게 크로스 체크하면서 많이 자르려고 하지 마시고요. 조금씩 조금씩 잘라서 elevation으로 조금씩 조금씩 자르는 습관을 한번 들어보세요. 그러면 그 무게감이 많이 줄어들어요. 어? 그러니까 무게감이 있는 방향의 역방향으로. 만약에 이쪽이 무게감이 있다 그러면 후대각으로 잘라주시면 되고, 이쪽이 무게감이 있다 그러면 전대각으로 잘라주시면 되죠. 그죠? 그거는 내가 조절하기 나름이에요. 그리고 커트를 하다가 보면은 실수를 할 수도 있잖아요. 선이 예쁘게 안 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선이 막 뭉뚱하게 뭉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럴 때 다시 elevation 이용해서 또 진행, 잘라주시면 돼요. 그 머리 자꾸 숫치려고 들어가지 마세요. 그런 걸 이제 잘 찾아내서 정리를 잘해주는 사람이 잘하는 거예요, 커트를. 자, 이렇게.
자, 여기도 똑같이 elevation으로 진행해서 커트 잘라주고. 자, 앞머리. 자, 우리는 앞머리는 사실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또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앞머리는. 응? 자, 앞머리는요, 내가 짧은 쪽이 긴 쪽으로 간다. 짧은 쪽이 긴 쪽으로 간다. 항상. 그러면 짧은 쪽이니까 이쪽이 어때요? 이쪽을 먼저. 이쪽을 항상 먼저 잡고요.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점점 가벼워요, 안 가벼워요? 가벼워졌죠? 근데 느낌이 완전히 다르죠? 많이 다르죠? 얘가 좀 더 무겁게 자르고 싶다? 각도 더 내리고, 끝. 각도 더 내리고, 끝. 각도 더 내리고, 끝. 뭐냐면, 응, 응. 여기서도 라운드. 여기서도 라운드. 여기서도 라운드. 여기서도 라운드. 사방팔방 다 라운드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커트에서 뻗치지 않고 드라이 커트를 할 때 안으로 쏙쏙쏙 들어가는 거는 라운드. 선을 모두 라운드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얘도 라운드, 얘도 라운드, 얘도 라운드, 이 선도 라운드, 이 선도 라운드, 이 선도 라운드. 응? 그리고 조금 더 정확하게 했다. 그럼 크로스 체크. 응? 자, 이렇게 크로스 체크. 지금 이제 모양을 하다 보니까 위에 머리를 안 자르다 보니까 위에 머리가 이제 삐져나온 머리들이 막 나오죠? 그죠? 크로스 체크. 얘네들은 지금 층을 안 냈죠? 위에 층 안 냈죠? 얘는 뭘로 잡아요? 방사형 포인트. 얘는 뭐 잡았어요? 방사형 포인트 스퀘어. 두 개로 잡았죠? 얘는 뭐예요? 방사형 포인트 하나만.
사방으로.
사방. 방사형으로 모양을 디자인 잡아서 모양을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가이드라인 정리. 가이드라인 정리. 항상 다 끝나서요, 이 프린지 컷을 무조건 하셔야 돼요. 자, 얘도 똑같이. 얘도 똑같이. 앞머리.
앞머리 이렇게. 그래서 모양 이렇게 잡았어요. 그 대신에 얘네들은 지금 옆에 머리를 아까 잘랐기 때문에 머리 이렇게 하면 단점이 있어요. 어떤 단점이에요? 파먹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머리는 이렇게 넘어가야죠. 그 대신에 안 파먹게 하려면 안 파먹게 할 수도 있어요. 그 대신에 무거워요. 많이 무거워요. 아주 많이 무거워요. 그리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양쪽 사이드가 또 무게감이 생겨요. 생겨요, 안 생겨요? 사이드만 피봇. 방사형. 요거만 피봇. 얘도 여기만 피봇. 이 코너. 왜 사각으로 잘랐잖아. 사각으로 잘랐으니까 둥근 두상에 사각으로 잘랐으니까 얘도 각졌을 거 아니야. 그쵸? 각진 부분 피봇으로 라운드 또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머리를 잘 다 잘라놓고 나서 머리를 감고 나서요. 드라이 할 필요가 없어요. 드라이 할 필요 없고 머리 감고 그냥 툭툭 털면 안으로 다 들어가요. 그러니까 집에서 고객님들이 뭐예요? 아, 손질이 편하구나. 그래서 손질이 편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사각이 아닌 라운드로 만들게 돼요. 그 대신에 젊은 사람일수록 드라이를 많이 하니까 드라이 젊은 사람일수록 사각을 많이 자르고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층을 많이 해서 라운드로 많이 잘라줘라. 왜? 나이가 먹을수록 사각으로 바뀌잖아, 얼굴형이. 그죠? 나이가 먹을수록 사각으로 바뀌니까 라운드로 잘라줘라. 자, 여기까지. 질문. 사실 근데 요 상태에서는요, 요 상태에서는 밑에 머리가 빠져야 돼요. 밑에 머리가 이렇게 많이 빠져야 돼요. 이렇게 많이, 이렇게 쭉쭉 빠져야 돼요. 이 머리는.
이게 맞는 거죠?
짧아서 잘 모르죠.
이렇게.
그러니까 밑에 머리가 빠져야 된다고. 그거는 잘 몰라. 지금 이 가이드는 내가 먼저 잡아놨던 거라서. 빠져야 된다고. 그건 이 밑에 머리는 나중에 내가 이미지로 또 잡을 수